직장에서 해고당할 수도 있는 띠는 어떤 띠가 있을까요?
서른 살에 양띠. 양띠가 삼월생, 이월생, 오월달 생일 가지신 분들이 조금 위태롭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십두 살에 칠월, 칠월생, 팔월생, 시월, 십일월생 요 분들이 조금 위태로울 수가 있고, 좀 많이 안 좋은 분들이 오십네 살에 사월생, 오월생, 유월생, 칠, 팔월생이 요렇게 돌아요. 그래서 이제 요분들 같은 경우는 띠가 좀 열두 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원래는 양띠가 조금 안 좋을 수, 안 좋은 그런 게 좀 들어오네요. 그래서 이제 인간도 좀 조심해야 되고 금전도 좀 조심해라 이렇게 했고, 어, 앉은 자리에서 이동수, 변동수가 들어올 수가 있다 소리가 나와요. 그 중에서 사십두 살은 조금은 이렇게 중반에 가다 또 비껴나갈 수는 있어요. 있는데 그래도 제일 안 좋은 거는 서른 살하고 오십네 살이 조금 많이 안 좋아요. 네. 어, 다섯 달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다른 띠도 있나요, 혹시?
다른 띠는 이제 양띠를 짚어줬고요. 그 다음에, 어, 말띠도 좀 안 좋아요. 말띠. 저 말띠 같은 경우에는 서른한 살에 어, 유월생, 팔월생, 구월생 요분이 조금 이리 안 좋은 게 들어오고요. 또, 그, 또 띠로 짚으라 하면은 말띠에 사십세 살에 어, 칠월, 오월생, 칠월생, 팔월생, 구, 시월생 요분들이 좀 안, 안 좋고 띠를 가지신 분들이, 그 다음에 오십다섯에 유월생, 구월생, 십일월생, 십이월생, 예, 요분들이 좀 안 좋아요. 그런데 이제 제일 안 좋은 분들은 사십세 살하고 오십다섯 요분들이 조금 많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여자가 연애를 하던 사람을 만날 때 조심해야 되는 남자분의 띠가 있다면?
그 스물다섯 살의 쥐띠에 그 서른두 살 뱀띠, 뱀띠하고 여기 총이 조금 들어오거든요. 물론 달하고 이렇게 짚었을 때 좀 차이는 있다, 있겠지만, 어, 일월달생, 이월달생 특히 삼월달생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어, 그동안 짚으라면 사월생도 여기 포함이 좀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 네 달에 있는 그런 띠를 조심하셔야 되고, 여자분 같은 경우에 스물여섯 살에 어, 돼지띠, 여자분 돼지띠에 그 양띠를 가지신 남자분을 조심하셔야 되는데, 생일달은 오월달, 유월달, 칠, 팔월달이 돌아요. 어, 그리고 이제 그 사십두 살의 여자분, 어, 양띠인데 토끼띠를 가지신 분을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사십두 살 토끼띠. 어, 그래서 구월생, 시월생 요분 때문에 이제 좀 이 애로점이 좀 도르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.
올 하반기에 로또를 사면 안 되는 띠가 있을까요?
네. 네, 그 뱀띠 서른두 살, 그리고, 어, 서른세 살, 그 다음에 서른다섯 범띠, 뱀하고 범띠 안 좋고, 그 다음에 오십한 살에 개띠, 그리고 육십네 살에 닭띠요. 요렇게 지금 돌아요. 음, 초반기 운이 또 괜찮았다가 후반기, 중반기에 가서 이렇게 좀 내리막을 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렇다 보면 재물이 돌았다가도 또 나가는 수가 있고, 띠별로 또 저 달로 좀 다 틀리겠지만 요런 그걸 가지신 분들이 원래는 어, 복권 당첨되는 수가 조금 이렇게 비껴나갈 수가 있으니까, 어, 다른 쪽으로 이렇게 좀 즉을 기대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.
그리고 모르고 이제 사는 사람들은 그냥 약간 돈만 날리는 건가요?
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건 큰 자금이 들어가는 건 아닌데, 이제 그렇더라도 이제 그 띠별로 봤을 때 그런 게 운세가 도르니까 좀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